폭 까고 일, 이, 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일, 이, 삼 하고 바로 쇼도바 째면 돼, 그냥. 어차피 네 명이니까. 일단 전진을 조심해야 돼. 완짤 얘네가 먼저 나올 수도 있어. 그거, 그거 째자, 그거. 내가 완짤 째게. 잠깐 오지 마봐. 완짤 다운! 이럴 줄 알았어, 이 개, 오, 포, 포!
맞아, 나, 오케이, 오케이.
대학포.
아!
쇼다, 쇼다 필, 쇼다 필, 소니 필,
아, 두 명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아.
소니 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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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방개들, 방개들.
기억자들, 기억자들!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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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하나 더! 하나 더! 기억자 하나 더 해, 슛 하나. 슈씨가 머리 먹었다, 이거 머리 먹었다.
쇼, 쇼, 쇼.
삐스나야, 그리고 삐스나.
어. 머리 먹은 거야, 이거 머리 먹은 거야.
소니도 피일이야.
후리꾸로 오는 거 조심하고.
일문사, 일문사.
홀, 홀, 홀.
나왔다.
쇼다 나왔다, 아.
일문사, 일문사 나왔다.
야, 지금 얘네 화났어.
까비.
지금 일 세트 내 화났어. 지금
이거 역계 거
아, 이거 아깝다, 근데.
느낌이, 어, 역계를 왔거든.
아, 방귀 내가 좀 피 십팔이야.
아, 완짤은 씨발 예상했는데 거기서 한 명이 더 나오네. 아.
와, 권총무빙 쩐다. 삐, 나가포! 아, 뭐야, 삐스나, 아, 세대! 형, 아자 캐피.
아.
삐스나. 아.
아자 캐피, 아자 캐피.
이렇게 하던 대로 하면 안 돼. 생각 없이 막 가면 안 돼.
귀엽자.
일단 잡자. 나이스.
야, 아자 캐피야.
발만 몰라?
머리 다운.
나이스. 이거 역계 계속 나온다. 얘네 좀 자,
아자 캐피, 아자 폭 없어?
A 갈게.
쇼.
야, 쇼 세대. 쇼 왼쪽, 왼쪽.
폭, 쇼딘폭.
거, 야, 쇼포.
어.
나이스.
쇼다운.
나 천천히 할게, 나는. 나 폭, 폭은 있다.
야, 아, 야,
중성 나왔다.
중통 나왔다.
중통 나왔다.
잠깐, 아이가.
다시 들어감, 들어감.
알았어. 너 어디야?
어, 우리,
일 문, 아. 피 사십팔.
일문 나왔다. 일문 나오고, 들어가, 들어가.
우리 팀 어디야?
사십팔.
우리, 쇼딘이.
우리 쇼시야.
그, 그 피 사십팔. 나, 얘
아작 다운, 아작 다운.
나이스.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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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필이었어.
중통이었어. 촌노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제 못 나와. 이제 못 나온다.
야, 머리 세발 거 그냥 깔끔했다.
나이스. 이제 못 나오니까 이제 일, 이, 삼을 해야지. 이제 일, 이, 삼을 해야지.
야, 쇼도 세대인데. <laughs>
아이씨.
이제 일, 이, 삼을 해야지.
포갈다가 이거.
이제 몇 개 못 나온다. 완짤 조심해. 그래도 완짤은 조심해. 쇼스나랑. 한 번에 긁어보자. 없다.
하나, 하나, 둘, 셋, 고.
자.
없다.
삼 밀리.
샷다운.
나이스. 뜯어봐, 조심.
야, 이거 홀 한 명 더 있어, 뭐지?
내가 기억자 쪽에서 볼게.
어.
쇼도가 안 잼.
이거 이, 삼 가자, 이, 삼.
달폭, 달폭, 달폭. 아예 폭 다 빼봐.
짧게.
폭 다 빼봐. 일단, 일단 기다려봐.
어, 천천히 하다가 A들 삐스, A들 삐스 가자.
상황 좀 읽자.
김대인 니 삐끗 쪽에 있어, 그냥. 니 빼곤 못해줘, 우리.
근데, 아니, 어차피 샷발 싸움이면 그냥 이 층이랑 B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좋아.
라자, 라자, 라자. 그러면 이거.
어, 그게 좋아. A 둘 B 셋 이거는 그냥 각계 격파 당할 수도 있어.
이거요?
삐 가자.
야, 홀에 있다가 이거 이 층으로 빡빡
어, 야, 이 층 셋 B들, 이 층 셋 B들 준비해봐봐.
삐 못 들어갈 거야?
상호가 이 층을 가.
어, 내가 A 작업해서 A 둘만 묶어놓을게. 니들이 B 두 명 잡아.
봤어.
이거 와리, 와리, 바로.
이 층 와리. 아, 타이밍 봐.
와, 존나 아파.
폭, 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괜찮아.
삐도, 삐도 폭은 빠졌어요. 삐도 폭은 빠짐.
어, B, B 준비해봐. A 두 명 묶을게.
준비하라고요? 이 층을, 형, 형, 잠깐만 빼보지, 진짜. 형, 이거 와리를 먼저 열어야 되는데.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말해할게. 시간 많으니까. 야, B 입구 들이대는 거 조심해라.
나 지금 째고 있어요. 디귿자 숨어서.
이 층 없어, 이 층 없어.
티티피 칠십오야.
오케이, 오케이.
내가 때렸을 때, 내가 때렸을 때.
형, 이거 녹광디 그런 네.
어, 알았어.
일기.
주도봐. 아, 씨발, 아까 갔어야 되는데.
하나, 둘.
삼거리, 삼거리 다운.
이 층 다운, 나이스. B 하나만 잡으면 돼. A 둘일 거야. 이기, 이기, 이기 필, 이기 필, 이기 필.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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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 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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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일 문 온다, 일 문 온다, 일 문 온다.
일 번, 네.
일 문 온다.
있다, 일문 있다.
나 총알, 나 총알, 잠시만.
이건 설하지 말고 잡아.
일 번, 일 번, 일 번.
일단 잡아.
사철에 사기.
일 문에 사기, 사기 아니야?
사철에 사기, 사철에 사기.
일 문, 일 문!
사철에 사기야. 얘 일문.
아, 뺐자, 뺐자, 뺐자.
빼창.
아!
네.
뭐야?
아, 이번에 소니 계속 너무 잘했어. 아.
야, 사기 앉아 때려놨다 있었네.
아깝다.
아, 이거 헤드 귀여워?
스나 다운인데.
이세빵.
아, 이 층을 내가 올려줬어야 되는데 방심했어.
이거 난가?
그 B법 가고, 걔 스위치 탈 때 딱 우리 올라온 것 같아요.
데이나 가봐.
타이밍 이거 때리겠다. 이거 올라갔어.
그래, 버로만 모름.
어, 삐스나, 삐스나, 삐스나. 아! 아, 타이밍 봐!
빨강 피.
롱포.
머리 탔다.
롱포, 롱포, 롱포. 쪼폭, 쪼폭.
천천히, 얘네 방심한다, 슬슬.
삼 밀리 컨디, 삼 밀리 컨디. 뜯어봐, 뜯어봐.
뜯어봐.
오, 씨발.
뜯어봐, 머리.
나이스! 사 대사, 사 대사. 천천히 해. 시간은 우리 편, 시간은 우리 편.
삼 밀리미터.
시간은 우리 편입니다.
삼 밀리미터.
야, 뒤치기만 봐, 한 명.
오케이. 저 잘 소리 할게요, 이거.
발도리하고, 아.
소리하고 그냥 A, A 프리적으로 뛸래?
달돌이는 너무 뻔할 수도 있어. 그니까, 그냥 B 입구에서 버로 타고 있어봐. 어.
어, 삐에프 낚시하고 에이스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는 게 낫지. 코일건 니가 뒤치기 타이밍 봐서 잘 가지고. A 일단 근데 정면을 열어야 되는데 스나가 A 오면 답은 없는데.
일, 이, 삼 하자.
어, 일, 이, 삼 해봐봐. 정면 스나 조심해.
네.
고.
하나, 둘, 셋. 삼 밀리미터. 한 대.
라플이야, 라플이야.
맞아.
이거 라플 쳐도 돼. A 쳐도 돼.
슈퍼.
쇼스나도 조심해. 얘 쇼스나도 많이 하더라.
이거 한, 한 템포 쉬었다 가자.
어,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어, 그런 거 좋아. 지금 B클 시켰을 수도 있어.
아, 계속 삼 밀리미터야.
어, 오케이, 오케이. 코일건 좋아요.
사십 초, 사, 사십오 초쯤에 A 가자, 그냥.
아, 발방 내려오는 것도 확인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폭도 빠졌으니까 무서울 거 없어.
이제,
그냥 확 가면 돼. 어, 무서울 거 없어.
그냥 일문 여샷 가고 우리가 A 쭉 지르자.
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해, 같이 가, 같이 해.
내가 머리 쪽으로 볼게. 둘이 숏으로 가.
어.
간다. 하나, 둘, 셋.
몇 박, 몇 박, 몇 박 다운!
멸박스, 멸박스.
나이스. 삼 대삼, 삼 대삼. 쭉 찌르면 돼. 폭 없어, 폭 없어.
포 없어, 포 없어, 포 없어.
나이스! A둘, A둘.
나이스. 일 분 지사 조심.
고일건 자시 브리핑 된거 조심해. 일문스나, 일문스나, 일문스나.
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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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
다시 홀로 와. 어, 홀로 와. 홀로 와, 홀로 와. 괜찮아, 괜찮아.
자기순아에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설해도 돼. 오케이. 설, 빠른 설 좋아요.
나 이거,
김디, 니 몸 사려봐, 몸, 몸 사려봐, 김디. 살짝 조심하고, 잠깐.
우리 코일건 빼고 있어, 코일건 빼고 있어. 기억자 조심해라.
아.
설대포, 아, 나 피백이었는데.
어디, 어디?
아, 쇼딘, 쇼딘!
쇼딘.
아, 너 알겠다. 홀 나왔다. 엠벽, 엠벽, 엠벽.
홀로 왔대, 홀로 왔대. 아, 이거 뭐, 백센스만 안 죽었으면 이긴 건데.
아, 나 이거 포, 바로 맞아.
아, 안타깝다. 대인이 보고 설하라 했어야 되는데.
아, 내가 피가 좀 있었는데.
아니, 이거 그냥 너, 니가 설하고 폭 안 맞는데 롱기.
안 돼.
아니, 내가 농설하고 바로 맞았어, 바로. 기다, 기다.
야, 나 왜 이데스야?
<laughs> 나도, 씨발. 아, 개말려.
<laughs>
이게, 이게,
야, 역계 조심해라. 야, 긴장 풀지 말고, 맞아. 어? 우리 지금 약간, 어, 야, 미라지 포즈 해봐. 미라지 포즈 해봐. 미라지 포즈 해봐. 내가 홀 입고 나오는 거 보고 있을게.
형이 보게요?
삐롱, 삐롱.
이거 긁히면 그냥 더 녹는데?
아, 아, 어, 그래? 그럼 내가 빼고 니네가 볼래?
형이, 형이 띠롱을 열죠. 같이, 난간이랑.
아, 이거 삐스나야. 내가 봤을 때 삐스나야.
어, 열받아서 이럴걸?
아, 아, 해보지 그냥.
은빛 따야지 이랬을걸?
무슨 폭?
역계 조심해라.
어이, 폭 받았다. 독사폭 같은데?
다방, 다방,
삐스나 조심하고.
삐롱 클.
롱클이야?
전난스나 조심해요.
다방 클.
달방 클.
A 가자, A. A가 흔들릴 것 같아.
바로요?
점프 뛰고 일, 이, 삼 그거 다시 한번 해보자. 알지?
네.
점프 뛰고 상황 봐서 일, 이, 삼. 점프 한번 뛰어봐.
네.
앞에서 뛰어. 맨 앞에서. 어. 점프 뛰어.
해, 해.
어디?
안 보임. 삼 밀리미터인가?
하나, 둘, 셋.
그렇죠.
아, 나 반샷 맞았다. 아, 씨발.
우리스나 반샷. 삐라봐, 그냥. 마, 마음껏 해.
사십오 도 스나, 사십오 도 스나.
쇼시가, 쇼시가.
사십오 도 스나.
슈딘. 슈도봐.
뜯어봐, 세대.
다운, 다운, 다운.
아, 스나 안 나오네. 스나 안 나온다. 스나 나왔다. 스나 나왔다.
스나 어딘데요?
스나 삼 밀리미터. A 들어가봐.
하나 먼저 가.
저 피십이에요, 피십.
내가
컨사이거든? 스나 컨사이거든? 그럼 같이 싸우자. 너랑 나랑.
이무튼 머리. 설대컨 사이.
스나 한 대.
이거 빠르다. 쓰리깡.
그러니까. 뭐야, 어디야?
쓰리깡에 삼 밀리미터. 아니, 설대, 설대, 설대.
아니야. 삼 밀리미터 어디야? 나, 나, 봐.
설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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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딘 조심. 머리.
아, 씨발. 족같네. 역계 조심. 또 역계 조심. 또 역계 조심.
어, 스나.
미라지 포즈하고 역계 조심해.
한 먹기?
아, 역계 조심해봐. 한 번 나올 것 같아. 나오는 거 조심해.
쓸 수는 없다.
없어? 삐스나면 역계다. 비롱클.
실력도 없다.
다방 클.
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어? 나?
아.
나야, 나.
송준선 뭐야? 아.
그래서 나야.
천천히 하던 대로 하면 진다. 천천히 일단. 아, 이거 좀, 아, 우리가 좀 불리하다, 이거. 어, 자꾸 집중이 약간 안 된 상태에서 하니까.
박스. 아, 나
제가 숏을 뚫게요.
이 층 세 피드 가자. 아, 폭 맞았네. 아, A 가자, A.
맞아, 맞아. 제가 숏을 뚫게요.
음, 뚫어보자.
이런 클 나와.
점프, 고.
녹강이스나.
뺐다.
깨틀 안 나왔어.
쇼더폰, 쇼더폰, 쇼더폰.
세대스나. 아, 세대스나 피 육십.
다운.
머리 바로 앞에 좀 있던 것 같은데, 머리.
아, 칠십이야.
슛 하나 있다, 슛 하나 있어, 슛 하나 있어.
쓰리깡
화끈하게 폭 없을 거야, 아마.
머리 클.
너 기억자 봐줘, 뭐냐, 데이나.
에.
악실 더 없다.
그러니까 머리 그냥 하나고 더, 더 빠져.
설해도 돼. 설정 필요 없어.
컨사이 쪽에서 더 빠져. 머리 A 쪽으로.
어. 설할까, 그냥?
어, 설해, 빨리 설해. 데이나, 너 돌아도 된다.
할게요. 예, 저 이 층 가서 보려고요.
어. 아, 호리꾸도 조심해야 되는데, 씨.
삼 밀리미터 점프하고.
야, 이거 슛 누가 봐봐봐.
쓰리깡, 백건폭.
나 호리꾸 볼게.
보고 있어요, 저.
일 문 무조건 있어, 이거.
김재인까지, 아니, 김, 백센스 니 한번까지 니은자로 고각으로까지, 여기서.
어, 어, 빨리 가.
기다려봐, 창초단 봐줄게.
지른 거 없어, 이런 쪽. 일 문만 볼게.
쇼딘 있다, 쇼, 쇼, 쇼딘 있다, 쇼딘 있다.
야, 니엔자 보면 말해. 쇼딩, 쇼 깎아줄게.
그 하나 더, 슛 하나 더.
쇼딘, 피, 쇼딘 피오.
할까?
피오, 피오.
쓰리까, 쓰리까. 쓰리까 다운, 쓰리까 일만 더, 쓰리까.
일,
나이스.
나이스.
일로 떴다.
일이야, 더 나네.
<laughs> 이제부터 킬은, <laughs> 그냥 킬은 어찌, 우리가 이해하겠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우리 그럼 영설이지?
어, 천천히, 천천히. 설은 지금, 야, 난간폭 조심해, 데이나.
아니, 안 까요.
확실해?
아, 깜짝, 예.
비스나! 비스나!
뺄게요.
비스나.
예. 발방 조심해.
야, 이거 패스 쇼스나로 빠르게 쇼부 한번 볼래?
네, 저 그냥 머리 총, 총 들고 쏘볼게요.
오케이, 잠깐만.
한 개 먹어놓는다.
패스 쇼스나, 고.
할게요.
어.
하나, 둘, 셋.
쇼실각, 하나 다운. 롱포!
롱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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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머리 롱포.
한 있었다.
어, 나 필! 살았다, 나 살았다.
그냥 가자.
쇼더폰, 쇼더폰, 쇼더폰.
A, A.
순복디, 순복디.
쇼, 쇼, 머리, 어디 폭?
아, 쓰리깡포. 일문사, 일문사, 일문사.
어, 머리폭 조심해, 머리폭 조심해.
일문사 다운.
나이스.
머리포.
쇼더폰. 살할게요, 이거. 막설, 막설, 막설.
쇼딩 조심, 쇼딩 조심, 나이스.
막설
잡아도 돼,
야, 야, 폭,
좀.
잡아도 돼, 잡아도 돼.
폭 없을걸?
잡아, 잡아, 잡아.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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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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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머리, 아, 아, 존나
쇼, 빨리, 쇼, 쇼딩 조심.
잡아버려, 그냥. 세 명이서. 피 백인데.
쇼딩, 쇼딩.
아, 쇼딩, 쇼딩.
쇼딘 다운. 쇼딘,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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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홀길로. 나이스. 와, 타이밍 우리 거다.
아, 그냥 패스 쇼스 나면 그냥 죽여주는구만.
<laughs>
아?
머리 딱 눈코 까주네.
아, 좀 뭐, 그냥 뭐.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저 이거 B 그거 할게요. 바로 뛰는 거.
뭐.
아, 야, 나 같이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삐스나 조심해라.
저,
역계 이럴 때 조심해. 얘 빡쳐서 역계 나올 수도 있어. 홀 가는 사람들 역계 조심해.
발 찍어주고 간다.
나 폭 갔어, 그냥.
나이스.
야, 잘.
백센스 들어가게?
그냥 들어갈 거야.
어.
앵글. 앵글 낙하. 아, 미안.
역시, 역시 하던 대로 하면 이거 망한다니까. 일단 따봐.
이게, 이게 폭 떨어졌어.
아, 상거리. 와, 상거리.
이게 폭
아니요, 저, <clears throat> 이거 안 해요, 원래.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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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저번 때 한번 까먹어가지고.
<laughs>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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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너 뭐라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아, 아니야.
저 메가박스 바로 앞에 있었어요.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오 대 삼도 세이브 한번 해보자. 이거 천천히 하면 얘들 나와. 아니, 리그랑 크전은 다르다는 걸 보여줘야지. 천천히, 천천히.
제 주미 피 사십 달았음, 주미.
오케이. 지금 개피 하나 있냐? 앵글 개피야? 센스야?
예? 아니요, 피칠십이에요.
아니, 피 좀 많던데요? 미친 새끼 왜 가온다? 나대고 있어.
<laughs> 나올 수 있을 줄 알았어.
아리 클. 나 아리 올라가.
어, 나오는 거지. 나오는 거 일단 먹어. 일 분이나 남았어.
너 반개 대기 말게요.
쇼도바, 전지스나.
전진스나, 전- 전진스나.
오케이, 오케이. 어, 반사만.
전지스나. 아, 전지스나 쇼도바.
나오는 걸 먹었어야 되는데, 씨.
전진스나 그대로의 홀 나오겠다.
전진스나 계속, 전진스나 계속 슈딩.
이거 홀 나오는 거 조심, 라플. 째면 나올 것 같아요.
개끝.
댓글. 아,
저거 P, 피오십이야, 피오십.
보여도 나오고.
데이나 A 와봐.
A 라플 오면 피 오십이에요. 홀 나오면은.
홀 바로 앞이나 전진스나 조심.
언제 몇방 조심.
바로 앞 조심.
패스할게요.
어. 녹강아. 와, 씨.
녹광스나에 머리들, 머리들.
백 샷 한번 할 거, 그냥.
머리들, 머리들.
아, 씨.
실각.
실가, 실가 쳤어봐.
아, 스나 필!
가왜?
아, 일단 삼 란 땄어. 하던 대로 일 세트랑 똑같이 할 거야, 나.
그냥 삼만,
맞아, 맞아.
어.
삼만 따면, 따, 따이면 된다는 거예요.
일 세트랑 똑같이 생각, 생각할 거야. 첫판 오 박스나 가볼게.
어, <clears throat> 바로 앞으로 힘, 힘있게 던져야 되는데, 힘없이 던졌어.
아니다, 아니다. 왼 박스나.
<laughs>
형, 삐스나예요?
어, 삐스나.
나 일 문 대기.
삐스나. 오, 나 따일 뻔했어. 한번 과감하게 싸운다.
맞아.
아, 못 땄어, 씨발! 아! 개 아깝다. 삐스나였어. 삐 따라오는 곳이 이 층 조심.
저 총대기.
나 쇼스나 볼게. 한 명 빼어가고 코일건 머리 봐봐.
네.
코일건 머리 봐봐.
야, 이거 인코스 폭대기 봐.
어?
어디 포?
인코스 폭대기.
알았어.
쇼스나. 와, 씨발, 내가 따였어. 아, 뭐야, 이 새끼. 아, 괴물이네. 아, 가운데 볼걸.
창 어디야?
저 머리.
창 어디야? 니은자로 가라.
화이팅.
관계가 클리어, 일단.
쇼딩.
쇼딘! 쇼딘 개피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아, 야.
아, 씨, 렉샷이 안 되니까.
아, 피사십.
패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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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롱길 둘, 롱길 둘, 롱길 둘. 롱길 둘. 망설였어, 쟤.
아, 나 피사십.
근데 쟤네. 망설였어.
소니! 아, 미안, 녹았어.
야, 머리만 봐.
롱길, 롱길. 롱길도 빠졌다, 빠졌다.
클리어 시켜버려. 사 대 이야.
홀, 홀, 넷, 홀, 넷, 홀, 넷, 홀, 넷, 홀, 넷.
과감하게 해도 돼. 아, 까비.
아, 이거.
머리 있음, 머리 있음, 이거 머리.
아, 머리 있다고?
어.
네, 머리 있어요.
이 소리잖아, 이거.
어.
와, 근데 쇼 브레이킹, 야, 진짜 헥스나 잘하긴 잘한다, 씨.
B입구로. 전남 아래쪽.
어.
B.
야, 그 숏에서 점프하는 순간 무조건 넥샷 걸려?
그러니까,
혼자서
아니야?
아, 아니.
점프하면요.
불리해요, 근데 그렇게 싸우면. 그냥 점프하면.
어, 그래?
이제 팔 없지.
막자? 어, 이라.
이라,
아, 지금 얘네도 분명히 빡쳤는데. 어떻게 흔들어야 될까? 일단 삼 밀리미터 볼게. 라이플, 어,
에.
알았어.
정면스나, 정면스나, 정면스나. 아, 갇혔다. 천천히 할게.
삐끗, 삐끗 키티.
알았어. 니 죽으면 안 된다, 김내, 지금. 지금 투쇼 고정이.
삐 뚜껑 없어.
집에 감.
정면 클, 정면 클, 정면 클.
나 잠깐 기끝이야. 나 삼 기. 숨어있는다.
알았어.
아, 왼벽스나. 아, 씨발. 아, 미안. 아,
빠포.
아 이것 봐.
상 어디야?
스나 싸움을 하면 안 될 것 같아.
슛, 노클.
삐클, 삐클, 삐클.
관계클.
삐, 뭐야, 삐끗 스나 피 오십.
입구?
어.
또 혼자야?
코로나 다운, 나이스.
였다.
어, 몰라, 몰라. 스나 피 오십.
피구스나 혼자 같은데? 반개클.
삐꾸 하나, 삐꾸 하나 들어왔어.
필, 저 필.
삐꾸 하나 들어왔어.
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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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기.
일기, 일기에 삐꾸 스나 조심해.
일기.
안 보고 있다.
빼고.
지금 보고 있음. 이거 아이 버렸음.
일.
에이, 버렸어. 일기, 일기, 일기.
일기 다운.
일기 다운에 삐꾸 스나.
일기, 삐끗, 일기, 삐끗, 삐끗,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삐꾸 스나. 그리고 숏 나, 숏 나왔다. 숏 지금 나왔어. 숏 지금 나왔어. 일 문 갔어. 현우야.
아, 이 층, 아.
에이 갔다, 에이 갔다. 아.
저거 그거 하겠다.
아, 이거 먹혀야 되는데 안 먹히네.
까비?
이거 그냥, 아, 스나가 A 잡고 바로 B로 간 건가?
어, 그런가 봐. 그냥, 뭐, 야, 니네 역계 가고 싶으면 역계 가도 돼. 그냥 삼 세트 생각하자.
이거 막아보지?
어.
반개 가자고?
야,
이거 못 막으면 다음 라운, 다음 판도 못 막아요. 라운드를 하나라도 막아놔야 돼요.
그렇긴 한데, 음.
이대로 녹아주면 안 돼.
홀스나. 기억자 같다. 스나 기억자 같다.
막자.
갈게.
아.
진짜 녹강 뒤에요, 저.
하나만 더 깎게.
아, 뭐야. 아, 저거 안 맞았어. 아.
녹강 뒤.
형 어디 있어?
어, 둘.
머리.
머리?
아, 씨발. 머리에 슛업기.
컨사이.
아, 저거 스나 보였는데, 아. 나 짜증나.
발도, 발도 있어. 왜 이렇게 허무하게
그래서 삼 세트 가. 씨발, 족같네. 졌어, 졌어.
너무 허무하게 줘.
나.
근데 너, 너무 허무했어.
그러니까.
이번 라운드는 솔직히. 이번 판은.
아, 근데 내가 손이 굳었어, 지금. 아, 아니, 옆구리가 보